네, 안녕하세요. 자, 전날 그 실적 발표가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가이던스가 좋아서 굉장히 급등을 했죠. 어, 우리는 이제 보통 사람이잖아요. 우리가 뭐 부처님이나 이런 성인군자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도 우리랑 마찬가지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예. 어떤 좋은 호재가 있어서, 예. 그러니까 이렇게 뭐야, 실적이 안 좋게 나와서 급락을 했다가 지옥에서 살아 돌아왔죠. 예. 거기다가 가이던스 얘기 들어보니까 막 모델 Q 나온다고 하고, 뭐 유월달 안에 뭐 오스틴에서 자율주행 시작한다고 하고, 그러니까 예, 주가가 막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이걸 뭐 말아 올리네, 이마롤, 예, 이걸 다 말아 올려버리네, 이렇게 됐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이런 걸 보고, 예, 열 명이면 한 아홉, 그러니까 열 명이면은 아홉 명이 아, 내일 그냥 떨어지겠구나, 쉽게 이렇게 생각을 하지 않아요. <laughs> 네. 어, 잘하면 좀 더 올라갈 수 있겠는데, 어, 내일 뭐 급등하는 거 아니야? 이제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이게 우리가 이제 대부분 그냥 보통 사람이라서 뭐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근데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떨어졌어요. 예. 그러니까 이, 이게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에게 많이 이제 말씀을 드렸던, 어, 사건 플러스 패턴입니다. 자, 이제 실적 발표라는 사건이 벌어졌고요. 그로 인해 어떤 주가의 모습이 나타났어요. 그러면 그 이후에 부대적으로 따르는, 그 이후에 따르게 되는, 어, 많은 경우에 발생이 되는 형태가 있어요. 그게 이제 패턴이라는 것이죠. 예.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경우가 생기면은 그 다음 날은 이제 이러한 모습이 자주 나타난다 라는, 이게 이제 일종의 이제 패턴입니다. 음. 그런데 이제 실제 이 현실에서는, 어, 이게 무슨 경우냐면, 자, 어제 그 이제 가이던스를 보고 막 올라가니까 이렇게 따라가서 사신 분들이 계시겠죠. 예. 그분들은 주가가 이제 이쪽에서 놀고 있기를 바라겠죠. 내가 산 가격보다 이렇게 떨어져 있는 상황이 발생하지 않기를 바라겠죠. 예. 근데 이게 이제 그렇게 되는 경우가 한 십오 퍼센트나 한 이십 퍼센트 정도 확률입니다. 예. 그러면 내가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확률에 매수를 했구나. 그러면 그 사실을 알게 되면 매수를 안 하겠죠. <laughs> 네. 그러니까 만약에 아, 이렇게 사면은 그 다음날 막 이렇게 갭상승을 하겠지. 예. 그런 기대를 가지고 샀다라면은 이 매매는 겨우 십오 퍼센트 확률짜리 매매인데 너무 큰 기대를 한 매매가 되겠고, 그러면 그 매매는 잘못된 매매가 되겠죠. 예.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주식이 참 어려운 게 내가 팔십 퍼센트짜리 확률, 예. 이 팔십 퍼센트짜리 확률은 뭐냐면 이렇게 하-, 어, 사건이 있어서 이렇게 하-, 상승을 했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락을 했고요. 그리고 여기서 매수를 하면은 이 rebounding이 일어난다. 이게 팔십 퍼센트짜리 확률이에요. 음, 그런데 이제 팔십 퍼센트짜리 확률이 이게 사람을 잡는 거예요. rebounding이 일어나겠지 하고 샀는데 실제로 rebounding이 좀 일어납니다. 예. 하지만 한 뭐 일 퍼센트 먹고 팔 수는 없잖아요. 예. 그게 이제 우리 이제 문제거든요. 예. 어, 그러다가 다시 이렇게 재차 하락을 하는 경우가 <laughs> 많이 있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 팔십 퍼센트짜리 확률을 살 때는 이제 우리의 그 무의식이라는 것이 참 이게 그건 그 무서운 건데요. 내가 팔십 퍼센트짜리 확률에 샀다라는 것을 이제 은연중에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올라갔다 떨어지더라도 아, 다시 올라가겠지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여기서 손절을 치지 않게 되고 이제 같이 이렇게 수렁으로 빠져 들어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내가 이제 팔십 퍼센트짜리 확률을 샀기 때문에. 어, 그래서 그 기계적으로 매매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감정을 배제하고 그냥 딱 특정 그냥 그 규칙만 정해놓고요. 나는 어떨 때 매수하고 그게 어떨 때 뭐 깨지면 어디서 손절을 하고, 차라리 기계적으로 매수, 매매하는 방법이 이제 훨씬 낫죠. 왜냐하면 이 퍼센트를 따진다는 것은 우리의 감정이 들어가는 거고 또 예측을 하게 되는 거고 그런 거거든요.
자, 어쨌든 예, 그 이렇게 이제 급등해서 따라가서 사갖고 어, 이렇게 갭상승으로 올라가는 확률은 한 십오 퍼센트밖에 안 되고요. 예, 대다수의 패턴에서는 네, 그거에 따른 풀백이 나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떨어지면 올라가는 거고요. 올라가면 떨어지는 거예요. 이것이 팔십, 팔십 퍼센트의 확률입니다. 주식에서. 그리고 이렇게 떨어지면 또 올라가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약간 떨어져서 이렇게 저항과 지지가 나타나는 이런 패턴을 이제 보이게 됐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주가가 보면은 거래량이 많이 발생이 됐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이렇게 지금 삼각형형을 보이고 있는데, 어, 고점은 낮아지고 있고요. 예, 저점은 계속해서 지지에 굉장히 잘 성공하는 지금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 딥시크 사태라던가 이번에 실적 발표라던가 이런 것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저점을 잘 지키고 있다. 그러면 이제 시간이 흘러감에 따라서 예, 이제 이게 이전에 이렇게 많이 올라온 상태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어, 높은 가격에 팔 기회를 자꾸만 잃어버리고 있고요. 그리고 매수자들은 낮은 가격에 살지 못하고 요 가격에 계속해서 오기만 하면 막 다 사들이고 있습니다. 예. 이것은 뭐냐? 예. 매도자들이 매도를 하고 나가고, 나가고 있고요. 매수자들은 매수를 막 하고 있다. 들어오고 있다. 이건, 이런 거죠. 예. 그러니까 매수자들이 소-, 뒤, 그러니까 뒷짐을 져버린다. 매도만 막 세게 나온다. 그럼 주가가 이 저점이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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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성이 됩니다. 이 아래쪽으로. 근데 이 가격만 오면은 죽으라고 삽니다. 예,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이건 기회다 하면서 이제 그렇게 지금 매수자들이 매수를 하고 있고, 어, 어떤 무서운 상황들이 자꾸 발생이 되니까 저 높은 가격에 가서 팔, 팔아야지 하고 기다렸던 분들이 못 팔고 계속해서 이렇게 투매를 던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좀 나오면서 어제 그 투매가 좀 나왔고요. 장 초반에 투매가 나왔습니다. 이게 이제 기다리고 기다리던 투매죠. 요 장 초반, 아니 여기죠. 이 장 초반에 그냥 무식하게 던져버리더라고요. 예, 마치 주가를 눌러버려야겠다 마음먹은 것처럼. 어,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잡았어요.
자, 잡았고 이렇게 올렸고요. 요 지금 상당히 많이 그, 어, 매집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매집이 됐으니까 좀 이렇게 밀어 올려서 수익을 내야겠죠. 예. 그래서 오늘 그 저녁에는 이제 이 저항이 계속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돌파가 되면서 그러면 사람들이 막 몰려들 거란 말이죠. 그러면 이제 그걸 이용해서 주가를 밀어 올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래쪽에서 잡은 물량들을 이제 팔아야겠죠. 예. 그래서 조금 이제 올라가면은 저항이 나타날 것 같다. 음, 여기서 이렇게 저항을 보였듯이, 예, 여기 한 이쯤에서도 좀 이제 올라가면은 여기 좀 많은 물량을 잡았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면은 좀 이렇게 저항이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이거는 이제 기본 정설이고요. 어, 여기서 이걸 그냥 아래로 무너뜨려 버려야겠다. 예, 그래서 여기 지금 저 이 아주 긴 시간 동안 열심히 저점을 잡아놨는데 저기가 무너져 버리게 되면 대량의 매도가 나오게 됩니다. 여기가 무너지게 되면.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하냐? 여기서 매수를 해서, 예, 여기가 무너지면 손절을 하고요. 어, 그 다음에 이 손절, 여기가 무너지지 않으면 주가가 올라가겠죠. 예. 어, 그러면은 그 수익이 나면 되겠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돌파를 하는 것을 확인하고 매수를 하느냐. 예. 돌파 확인 매수하는 거, 그것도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대신에 이제 돌파를 했다가 이제 밀릴 수가 있거든요. 예. 어, 그런데 이제 그럴 때는 적절한 손절 라인을 잡아야겠죠. 이게 뭐냐면, 어, 올라갈 확률이 팔십 퍼센트인데 이게 만약에 이제 이십 퍼센트 정도의 확률로 이제 거꾸로 내려갈 수도 있단 말이죠. 예. 그래서 보통 이제 바닥에서 이렇게 쌍바닥이나 쓰리바닥 정저점 이렇게 매-, 겨냥을 해서 이제 요 전저점에 가까워 오면은 매수를 하고, 이렇게 가까워 오면 매수를 하고 하는 전략을 쓸 때 그 뭐 목표 주가하고 이제 손절가하고 잡는 방법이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뭐냐면 이제 요런 패턴을 보인다. 그러면 그 다음에는 상승이 나타난다. 음.
근데 그게 바로 이제 가야 할 자리에서 못 간다? 그러면 그거에 대한 역작용이 발생이 되고 지금은 매우 위험한 자리이다. 예, 왜냐하면 여기서 조금만 밀려버리면 요 라인이 깨져버리면 우수수수 빠져버리기 때문에, 예, 완전히 다이빙을 하기 때문에 어, 한 단계 더 내려갈 수가 있겠죠. 예. 그러니까 항상 저항, 이 비슷한 가격의 저항들이 있을 때 그게 돌파가 될 때, 비슷한 가격의 지지가 있을 때 그게 무너질 때 주가가 이렇게 위로든 아래로든 크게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아슬아슬한 자리이죠. 음. 그리고 지금 이제 상방을 자꾸 그래도 이게 포기할 수 없는 게 뭐냐면 이게 고점의 형태예요. 고점이 그냥 삐죽하게 한번 올라가서 음봉 하나 치고 내려오는 상태예요. 그래서 이것을 대세적인 고점으로 보기가 어렵죠. 예. 그러니까 이런 고점을 딱 봤을 때 저기가 대세적인 고점이라고 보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와 있어도 저기를 언제든지 호시탐탐 노리고 있다가 돌파할 수 있겠다. 예. 근데 대세적인 고점이 나오면 한 일 년 내내 하락을 하죠. 음, 근데 여기를 대세적인 고점이라고 보기가 이게 좀 쉽지가 않죠. 예. 음봉 하나 딸랑이거든요. 음. 그래서 여기가 좀 만만하게 보이는 거죠. 예. 잘하면 저기 이게 지나갈 수도 있겠다. 음. 그래서 이게 가능성이 있는 거죠, 지금. 음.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